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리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음란과 부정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움을 버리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있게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사모하여 나왔습니다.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또 하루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늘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이 한 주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유명한 그 신학자 중에서요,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제 유명한 이제 말 중에 하나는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우리가 삶, 성경과 이 땅 가운데 삶과 또 이 땅에 있는 어떤 우리의 역할을 이제 강조했던 그런 신학자인데요. 이제 아주 친한 그 친구의 집을 방문을 했는데 굉장히 이제 부유한 이제 뭐 삶을 사는, 이제 잘 사는 그런 친구였는데요. 가니까 없는 게 없는 거죠. 골동품에, 유럽이었으니까 골동품에, 집에 있는 이제 가구에, 밑에 있는 어떤 하인들의 없는 것이 없는 화려한 미술품까지 이제 없는 것이 없고 아주 고급 차를 탁 내놓는데 그 차를 이제 받아 마시면서 그 이제 신학자가 친구한테 한 말이 뭐냐면, 이 집에는 한 가닥의 종말론도 남아있지 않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했는데 좀 어려운, <laughs> 굉장히 좀 어려운 이제 표현을 하는 그런 신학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는 종말을 찾아볼 수가 없구나. 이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반대로 말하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는 뭐 종말을 생각하고 뭐 종말의 어떤 모습이 뭐 있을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그 무슨 뜻이냐면 이 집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는 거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겠구나. 이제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너무 좋은 거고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부족함이 없는 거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거에 대한 이제 기대를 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에 대한 어떤 아무런 기대감이나 필요가 뭐 없는 그런 삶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땅에 그냥 충만하게 사는 모습, 과연 그것이 잘 사는 건가? 근데 세상 사람들, 심지어는 믿는 사람 중에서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그렇게 기도하고 그것이 복받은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부족해 보여도 어딘가 모르게 기도 제목 좀 있고 그것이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더 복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 어떤 기도 제목이 있고 문제거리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문제가 있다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이유가 되고 하나님 의지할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에 더 복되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족함이 없이 완벽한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고 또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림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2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땅의 것은 뭐냐면 5절에 나옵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 땅에 있는 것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다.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 땅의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 하늘의 것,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늘 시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라 라는 건데요. 이때 생각하다라는 것이 이제 단어를 이제 우리가 번역을 생각이라고 했지만 프로네이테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건 뭐냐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러니까 우선순위. 뭐를 더 중요하게 여기냐? 세상 것이냐? 우리 세상 것도 있어야죠. 물질도 있어야죠. 근데 위의 것을 먼저 더 소중하게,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더 가치 있게 여기며 살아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늘 믿는 사람으로서 하늘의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먼저 생각하고 더 중요하게 살아가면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8절부터는 뭘 이야기하냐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합니다. 옛사람의 모습은 8절에 나오는데요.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부끄러운 말이다. 이 옛사람의 모습이다. 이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데요. 10절에 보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라고 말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형상은 뭘까요? 외모를 따라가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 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배우고 그것을 덧입고 그 모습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 그래서 성경과 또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를 통하여 인도해 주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모습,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육신의 정욕이 있어서 땅의 것, 또 옛사람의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하나님 그래도 땅의 것보다는 위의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 가운데도 우리 교회도 늘 하나님의 위의 것, 하늘나라의 것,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최우선으로 놓고 새 사람을 입어서 하나님의 성품이 가득한 교회, 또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모습이 가득하고 우리 교회 안에 그 하나님의 그 성품과 그 사랑이 가득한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완벽할 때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 부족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의 것을 먼저 관심을 두지 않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위의 것을 바라보는 삶 살게 하여 주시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위의 것을 늘 기억하고 뭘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새 사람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는 삶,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가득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 넘쳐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여전히 부족함이 없고 늘 가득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서 아무것도 아쉬울 것이 없는 것이 복된 삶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기도 제목이 있고 부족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복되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우리를 너무 잘 알아서 우리를 하나님에 의지할 것이 없는 제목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얼마든지 또 세상으로 땅의 것으로 우리가 관심을 돌릴 수 있는 우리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한 가지를 붙들어 주신 것, 우리에게 그 제목들을 허락하신 것, 하나님 그것도 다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위의 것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늘의 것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교회 속에 있는 정말 땅의 것은 다 우리가 버리고 또 옛사람의 모습도 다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케 하시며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가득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